안녕하세요 여러분, 류원티비의 류원.
게스트로 나온 홍군입니다.
이번 시간에 설명해 드릴 내용은 삼성물산에 어, 취업을 해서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 돈을 열심히 버시려는 분들에게 아주 꿀팁이 될 영상을 저희가 기획해서 촬영을 하는데요.
음.
자, 그러면은 삼성물산 취업은 어떻게 하는 거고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업체는 어떻게 선정해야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삼성물산, 네, 평택에서 근무할 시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고 꿀팁이 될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잘 들으셔도 저희 덕분에 한 삼사백만 원?
그렇죠.
네, 삼 개월 기준으로 한 삼사백만 원은 가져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일단 어, 이 근무를 하시기 전에 앞서서 가장 처음에 입어야 할 복장, 복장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보이는 듯이 <laughs> 네, 지금 악몽이 떠오르고 있는데 썸네일에도 보시다시피 헬멧, 그죠? 헬멧이랑 하네스라고 하는 이 안전보호장치는 우리가 높은 곳에서 근무를 할 때 이 안전고리라고 해서 이렇게 체결을 해야 돼요. 그 용도로 입는 거고 추락 시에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산업조끼, 네, 근무할 시 입어야 할 조끼인데 이것 중에 하나라도 입지 않으면은 어, 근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또 안 보이지만 발목에 각반이라고 이 사진에 첨부해 드릴 건데 이 각반도 끼셔야 되고 이런 운동화도 절대 안 돼요. 안전화를 신어야 됩니다.
무조건 안전하.
안전화. 네.
이, 이건 다 신어야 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한번 천천히 알아볼까요? 자, 업체 선정 시에 가장 중요한 거죠. 첫 번째, 처음 디딤돌이죠. 네, 첫 계단인데,
네. 아, 진짜 이거는, 아, 단추부터 잘 끼워야 된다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알땡땡, 뭐 저희 광고비 안 받았으니까 알땡땡이라는 업체에서 이제 알아보고 취업을 하게 된 경우인데 아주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죠.
음.
네, 이곳에서 알아보시면은 안 됩니다. 어?
네, 절대 안 돼요.
이유는 뭘까요?
모든 물류 시스템이 그렇듯 사람 손을 많이 거치면 거칠수록 금액이 비싸진다는 건 알고 있으시죠?
그렇죠.
당연한 개념인데 내 일을 소개시켜주는 사람이 있다?
그렇죠. 음.
이러면
그 사람이 아무 이득도 없이 나에게 알려줄까? 아니죠.
아니죠.
그 사람들이 수수료를 가져갑니다. 그죠?
대략 얼마였죠? 대략 한 삼십만 원 정도 되나요?
그쵸. 삼십만 원 정도 되고 후반부에 차차 또 설명드릴 게 있는데 떼먹고 떼먹고 떼먹히다 보면은 결국에는 정말 가져가는 게 점점 줄어드는데, 자, 일단 업체 선정 알땡땡 또 알땡땡, 여기는 하지 말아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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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어디서 일을 알아봐? 우리는 인맥도 없는 걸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네이버 밴드.
밴드가 최고입니다.
그렇죠. 네이버 밴드를 까시고 평택 근로 현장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음.
화면 보시듯이 쭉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여기와 여기가 뭐가 다르냐? 전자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곳을 알아보시면은 아웃소싱이라는 업체가 여러분들의 수수료를 떼갑니다.
말이 좋아서 안 떼가는 것처럼 포장을 잘 하는데 여러분들의 급여에서 떼가는 건 맞아요.
음, 음, 그렇죠.
그 회사한테 떼간다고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이 한 달 정도 근무를 못할 시에는 일할 만 원씩의 계산을 대충 그 정도로 해서 이제 여러분 급여에서 차감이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돌아갑니다.
음,
혹은 뭐 만 오천 원 정도 대충 차이가 난다고 하면 뭐 만 오천 원 곱하기 이십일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가 일단 차이가 나겠죠.
그렇죠. 그죠?
이렇게 해서 세 달만 일한다 해도 대충 백만 원을 일단 버셨고요.
그렇죠.
음.
진짜 이 꿀팁이에요.
네.
저희가 삼 개월, 사 개월가량을 썩고 나서 이제 알려드리는 꿀팁이기 때문에 백만 원 벌고 가신 겁니다, 진짜.
네.
어.
그리고 업체마다 다르지만 잔업수당.
음.
네. 그거는 이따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그렇죠. 네.
네, 좀 뒤쪽에 설명해 드릴게요.
후원 설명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체 선정 시에 담당자에게 꼭 물어봐야 할 것.
어, 뭐가 있을까요?
어, 정말 꿀팁. 이것도 저희도 몰랐죠, 처음에.
아, 모르고 들어갔죠.
당연히 노가다라고 하면은 어, 아침 점심 내주겠지, 그죠?
그죠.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숙노를 했습니다. 자, 숙노란 무엇이냐?
말 그대로 숙식하면서 일하는 그 노가다라고 하죠.
그죠? 그러니까 숙소를 제공해주고 식, 식대를 대준다라는 건데, 당연히 숙식이 제공이라고 하니 저희는 당연히, 아, 근데 처음에 일을 해보니까 점심밥을 안 내준대.
줄여서 숙노.
어? 어, 굉장히 당황스러웠어. 오케이, 오케이. 아, 뭐 이런 건설업 현장 같은 경우 양아치 회사 많으니까 오케이, 그렇다 쳐. 근데 아침 점심 둘 다 안 내주고 플러스, 자, 이제 숙이죠, 숙. 우리가 거주하고 있는, 어, 숙박을 해결하는 곳에서 공과금이 나오겠죠. 물, 전기, 가스.
가스.
네. 숙식을 해결하시는 분들에게 뽐빠이. 네. 즉 나눠서 너희가 내라. 네, 이거에 정말 치를 떨었죠. 와, 양아치 중에 생, 생 양아치구나.
아, 진짜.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당했지만 어쩔 수 없이.
그렇죠.
아, 물론 돈은 돈이 얼마 되진 않았어요. 우리가 나눠냈기 때문에.
그죠. 그렇죠.
근데 기분이 나쁘지.
뭐 이, 삼만 원. 그죠? 일 인당. 기분이 굉장히 나쁘더라고요, 그게.
기분이 나쁘지.
아, 낼 수 있어요.
그게.
일, 이만 원 그래. 우리끼리 내지 뭐.
음,
근데 이거는 당연히 업체에서 내야 될 돈이에요. 그죠?
음,
우리가 여기서 자기네 회사를 위해서 몸을 썩으러 왔고, 아, 물론 우리도 돈을 벌려고 왔지.
음,
서로 간에 지켜야 될 것도 아니야. 그냥 업체가 이 물산이죠. 그러니까 하청에 하청에 하청 뭐 이런 건데, 저희가 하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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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청에서 근무를 한 거라고 보면 돼요.
음, 음.
근데 업체는 회사 쪽에다가 신고를 할 때, 아, 우리는 이 일 인 인력에 대해서 적게는 십오만 원, 많게는 뭐 이십만 원 이렇게 신고할 수도 있는 거죠.
뭐 이십만 원 할 수도 있고
우린 모르죠. 그죠? 하지만, 음, 하지만 저희는 이런 걸 압니다.
뭐 얼마에 신고가 된지 모르죠, 우리는. 음,
한 일 인당 십오만 원 정도로 이 인력에 대해서 신고를 합니다. 한 명당.
음, 음.
근데 우리가 서류를 계산했을 시에는 십이만 오천 원, 뭐 적으신 분들은 뭐 십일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그쵸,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데, 자, 식대를 내줘.
그 안에 시- 음, 십일, 뭐 십일만 오천 원도 있고.
어, 그러면은 뭐 두 끼 내주면은 만 원. 어, 그러면은 나는 어, 십일만 오천 원이었지만 어, 십삼만 원대네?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는데 밥값을 안 내준다. 게다가 숙식도 안 내준다.
음,
이런 걸 가장 조심하셔야 되니까.
그런 것들 관리자한테 물어봐야 될 점. 그래서 뭐 공과금이 안에 다 포함되어 있냐, 내가 부담할 것이 있냐, 이런 것들을 가장 크게 알아보고 가셔야 되고 어, 너무 업체별로 상이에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느, 어, 어느 업체는 공과금 아침 점심 다 제공되고 따로 카드로, 응, 따로 그 해당 업체 카드로 뭐 제공도 되고,
업체마다 다 다릅니다. 아침, 점심, 저녁. 그렇죠. 그렇죠. 식대권을 쿠폰을 주죠. 쿠폰으로 주는 애들도 있고, 근데 아 나는 그 쿠폰으로 밥 먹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은 그 쿠폰을 돈으로 바꿔줘서 돈으로 줍니다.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저희는 이런 정보를 모르고 갔기 때문에 많게는 한 이만 원 정도, 그죠?
그쵸.
하루에 한 이만 원, 어, 그죠?
하루 이, 삼만 원 정도는 떼어 먹었다고 봐야죠.
어, 이, 삼만 원씩 떼먹겠다 라고 보면 됩니다.
음,
자, 파트 쓰리, 세 번째 출근 출입하는 과정은 어떠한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근을 하려면 이제 새벽에 일어나야겠죠. 근데 노가다의 꽃은 뭐다? 새벽에 일어난다. 아, 이거죠.
새벽에 일어난다.
여기는 동네 뭐 일용직과는 다릅니다. 차원이 달라요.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깔끔을 떨어서 샤워를 해야 돼요. 아침마다. 남자인데 남자 냄새가 난 싫어. 그래서 씻어야 되는데, 자, 그죠?
전 안 씻고 갔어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거주를 하고 있겠죠. 저희만 해도 한 다섯 명 있었죠, 그죠?
네, 저 다섯 명.
어, 다섯 명이었는데 화장실은 두 개야. 그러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쓰셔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가장 빨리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잠을 좀 더 못 자는 거죠.
저는 그래서 안 씻을 생각으로 한 이십 분 정도 더 자요.
음. 그래서 홍군 같은 경우에는 한 다섯 시, 뭐 많이 자면 다섯 시 한 십 분, 십오 분까지 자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말 많이 자도 한 다섯 시 이렇게 자서 후다닥 씻고, 또 너무 배고프니까 어, 뭐라도 시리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에너지바라든지 그런 걸 먹고 일단 갑니다.
음, 아침을 뭐라도 챙겨 먹어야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차가 있었죠.
차가 있었죠.
네. 근데 노가다라 하면 어, 차량을 픽업해줘서 현장에 데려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겠죠.
알겠죠. 음.
하지만 여기는 상상과 다르게 어, 상상을 초월하는 곳이기 때문에, 자, 니들이 알아서 출근해 이겁니다. 음.
이게, 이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가 밖에서 만약에 이런 일용직 일을 했, 했더라도 대중교통 타고 우리가 다 갔잖아요.
그쵸, 잘못된 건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뭐 대중교통 타고 가야 되고, 음, 그죠.
근데 여기는 왜 우리가 이런 소리를 하냐면 출근부터 그 입구부터 일하러 들어간 현장까지 길이가 너무 길죠?
음, 음.
한 몇 킬로 정도 될까요?
아, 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육 킬로미터 되는 것 같아요. 육 킬로미터 정도.
걸어서 한, 그죠.
어, 걸어서 육 킬로미터 정도.
빠른 걸음을 걸어서 한 이십 분 느낌이니까. 예, 예.
네. 한 삼 킬로미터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보면 됩니다, 진짜.
그죠.
네. 어마어마하게 먼 거리인데 숙소에서 나와요. 버스를 타러 가. 그 버스를 또 타고 그 버스에서 또 그 현장까지 가요. 근데 오케이, 현장 왔잖아.
음.
근데 현장에서 또 걸어.
<laughs>
또 걷는데, 아, 아까 홍콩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잔다고 했죠. 그럴 경우에는 호이스트, 즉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이 엘리베이터도 줄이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그죠?
아, 그죠.
사람 몇천 명이 서 있는데, 그러면은 우린 일곱 시까지 올라가야 돼.
아침
자, 우리가 다섯 시 이십 분 늦게 나왔다.
늦게 나왔지.
어, 버스를 탔다. 그리고 한 이십육 분, 칠 분, 팔 분 사이에 내렸다.
한 여섯 시까지 걷는다. 그죠? 근데 사람들 줄이 겁나게 많다. 그러면은 그 엘리베이터를 타면 안 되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기다리는데 삼십 분 기다려야 돼.
그래서 걸어 올라가셔야 돼요.
그쵸. 그럼 오케이, 육 층 정도? 아, 운동한다 생각하고 걸어갈 수 있지. 지금 삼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걸었지만, 근데 걸어 올라가는 그 층이 육 층이 육 층이 아닙니다.
육 층이 육 층이 아니지. <laughs> 네, 한 아파트로 치면 한 십 곱하기 이 정도 생각하시면 일 점 오에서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 것 같은데.
곱하기 몇? 곱하기 이. 이라고 보면 돼, 이.
이.
딱 정확히 곱하기 이 점 이 배 정도. 육 층이다라면 십삼 층에서 십사 층이에요.
네, 다리가 진짜 튼튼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아, 아, 그쵸.
그래서 <laughs> 일하기 전부터 여섯 시 오십 분부터 굉장히 사람이 진이 빠져 있지.
그쵸. 일하기 전인데 일을 이미 했어. 근데 근로에 신고했을 때는 여덟 시간 근무라고 했는데 정작 계산을 해보면은 하루에 열두 시간 이상 근무야. 계속 걸어. 제가 이거 첨부해드릴 건데 하루에 제가 걷는 기록들이 있거든요. 하루에 삼만 보 이상 걷습니다.
어, 살이 운동을 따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laughs> 삼만 보. 어, 그죠.
살이 그냥 빠져요.
음.
군대 같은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군대에서 이렇게 안 걸었어요.
어, 그리고 <laughs>
<laughs> 일과 시간에 삼만 보라니.
발바닥에 물집이 엄청나게 나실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또 저 같은 경우에는 내성 발톱까지 생겨버려가지고 왼쪽이 막 파고들었는데, 아, 마법과 같이 여기를 그만두니 이제 안 아프더라고요.
어, 그래도 좀 다리는 튼튼해진 것 같은.
또 운동화를 신고 이러니까. 어. 어, 실제로 이번 주말에 저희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했는데 하나도 안 힘들어.
음, 어, 진짜 다리가 너무 튼튼해졌어.
그냥, 그냥 등에 땀만 조금 나고 한, 한 시간 걸었거든요?
네, 음,
하나도 안 힘들어. 그리고 오줌도 마려웠는데 잘 참는 법을 배웠죠. 이거는 좀 이따 설명해 드릴 건데요.
아. 아, 저는 얼마 전에 그 이제 금연을 했고 둘 다 이제 비흡연자이기 때문에 흡연자이신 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음, 아, 흡연자분들에게 꿀팁이다 이거.
어, 시시때때로 흡연장 위치를 많이 바꿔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laughs> 업체마다 다르겠지만 쉬는 시간이 있는 업체분들은 진짜 진짜 한 대 피로 갔다 오시면 끝나는 거고 휴식 시간이.
점점 멀어져. 그죠.
어, 그죠.
갔다 오면 이십 분 날라가죠, 그냥. 아.
아니면 아닌 업체들은 뭐 삼십 분 삼십 분 땡겨서 그냥 한 시간 더 빨리 퇴근한다던가. 근데 어, 어땠어요? 삼십 분 우리는 땡겨서 퇴근한 케이스인데 쉬는 시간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아, 쉬는 시간이 뭐 있다 없다를 떠나서 저희는 없었다고 보면 되죠.
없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예, 쉬는 시간이 참 일 분도 없었기 때문에.
그제 어, 없었지. 없었지.
아니, 여러분 그럴 수 있죠. 아니, 화장실 가고 물 마시는 거 쉬는 시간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아까 육 층이 십이 층이라 그랬죠.
아니요. 음,
화장실 가는데, 아, 일하는 환경 주변에 화장실 있겠지. 아니요.
아니었어요.
저희가 실제로 뭐 여기 이 층에서 일을 했다. 그러면 한 사, 오 층을 내려가야 돼. 사, 오 층이 그냥 사, 오 층이 아니죠.
음.
한 십 층을 내려가서 소변을 보고 올라오는데 물 마시러 또 한 일 킬로미터 걸어야 돼. 그 물 마시고 오면 그냥 이십, 삼십 분이 날아간 거예요.
하,
그러니까 어, 그냥 힘, 힘들어.
진짜 화장실 갔다 물 마시고 난, 난 놀다 온 것도 아니야.
화장실 가고 물 마시는 게 힘들어. <laughs> 어, 맞아.
진짜 부지런히 잘 걸었, 걸었는데 한 이십 분 못해도 이십 분에서 진짜 삼십 분이 날아가요.
맞아, 맞아. 진짜 천천히 걷는 분들은 삼십 분 걸리고 저는 그 눈치가 보이니까 엄청 속보로 땀나 약간 땀이 살짝 날 정도로 걸었거든요.
어,
그러면은 십육 분 컷 되더라고요. 그 일하는 관리자는 그걸 원하죠. 화장실, 물 먹긴 먹되 달려서 오던지 저처럼 <laughs> 아니면은 뛰지 말라고 하는데 속보가 있어요.
화장실 안 가고.
엄청 빨리 걸어. 거의 뛰듯이. 그렇게 하면 십육 분 컷해.
음,
관리자는 그걸 원하지.
저는 보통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컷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눈치를 되게 줬죠. 홍군 같은 경우에는. 예, 눈치 엄청 많이 받았고. 어.
근데 이게 눈치를 참으려고 사실 해봤는데, 아, 그러기엔, 아, 좀 볼일을 볼 때 너무 아파요.
아, 생년상이니까 힘들잖아, 진짜.
물을 못 마시고, 끝끝내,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음, 맞아.
이러다 내가 가겠다. 이럴 때 다녀오고 나면 내 건강이 좀 안 좋아지는 게 사실 느껴지는 거죠.
그죠. 그죠. 요도가 아파.
맞아.
이렇게 하다가 이제 요로결석이 걸리는 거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저희도 맨 처음에 화장실을 한 달 정도 근무할 때는 하루에 한 여섯 번, 네 번 가다가 두 달 차, 세 달 차 되니까 하루에 한 번 가 화장실.
음, 음, 나 진짜 하- 어느 날 하루에 한 번도 안 간 날도 있어.
와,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집으로 오잖아요. 그럼 물을 마셔. 화장실을 한 잔만 먹어도 계속 가. 몸이 안 좋은 상황으로 점점 적응되는 거지.
좀, 좀, 음, 좀 이상해지는 거지.
사람은 적응의 동물. 예, 화장실을 엄청 자주 가게 되더라고. 한 잔만 먹어도.
아,
그러니까 정말 내 수명을 갉아먹는 일이다.
화장실 가지 말라는 사람은 없어요.
그죠?
물 마시러 가지 말라는 사람도 없는데, 그죠?
그래서 무, 무언의 압박이 있다.
그 뭐, 그죠. 알 수 없는 그 눈치들이 있죠.
어, 어, 다녀와. 다녀와라고 하지만, 어, 빨리 갔다 와야 돼.
다녀와가는데 약간,
라는 그런 소리 없는 그런 압박이 느껴지죠.
그죠?
사회생활이다 보니까.
어, 뭐, 잘 해주시는 분들은 그런 업체들은 정말 다행이지만, 음, 물 정말 많이 드시고요.
음,
화장실 많이 가시고, 음, 참지 마세요.
그죠. 그죠.
탈나요.
참으면은 병나서, 병나면 군대나 사회나 남의 자식 되나 남의 자식.
예,
그러니까 본인 건강은 본인이 알아서 잘 챙겨야 됩니다.
음.
컷. 야, 되게 길었다, 이거.